네, 지금부터 세션 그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는 일단 PyCon 그 자원봉사자인 김도훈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지금 세션 체어를 맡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오신 분들 빨리 자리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그 이번 시간에는 그 최규민님께서 예, 최규민님께서 어, 이번 시간에는 나의 사진은 내가 지난 과거에 한 일을 알고 있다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나의 사진은 내가 지난 과거에 한 일을 알고 있다를 발표하게 된 최규민입니다. 무리수였네요. <laughs> 예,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예, 우선 간단하게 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은 잘 웃고 때론 과묵한 데이터 덕질을 좋아하는 개발자입니다. 예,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주로 좋아하는 데이터 덕질 중에 하나인 그 Quantify Self, 자아 정량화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아 정량화라는 것은 개인의 모든 일상을 측정하고 숫자로 표현하는 것을 해서 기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인생의 주인공은 우리잖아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분석해서 오늘보다 더 나은 나를 만나자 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오늘보다는 더 나빠지지는 말자, 이런 관점에서 좀 데이터를 보고 하자라는 의미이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고 어, 여러 가지 데이터 덕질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예, 사진 데이터 분석도 자아정량화의 한 가지 수단입니다. 그래서 잠시 제가 조금 덕질을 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잠깐 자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저의 신체적인 라이프 트래킹을 하기 위해서 이런 그 피트니스 앱을 통해서 데이터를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보니 어, 매일 열한 시 반에 잠을 자고 여섯 시간 동안 잠을 자며 어, 구십삼 퍼센트의 수면 효율이 있고 여섯 시 반에 깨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루가 시작되면은 어, 하루에 구천팔백 걸음, 칠 킬로미터의 이동, 어, 한 사십팔 분간의 운동을 통해서 한 이천팔백 칼로리 가량의, 어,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이렇게 소모하게 되면, 이렇게 매일 소모하게 되면은 결과물이 바로 저, 이렇게 건강한 돼지 정도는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만일 이천팔백 칼로리 이하가 된다 그러면은 좀 아쉽게도 이렇게 좀 병든 돼지가 될 수 있으니 좀 노력하는 게 필요할 듯 보입니다. 예, 그리고 저는 일의 생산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업무 피씨에서 내가 무엇을 사용하는지, 얼마나 많이 사용하는지를 피씨 모니터링한 에이전트를 통해서 측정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한번 보니 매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출근해서 일곱 시 일 분에 퇴근을 하고 하루에 여섯 시간 반 정도 업무용을, 업무용 피씨로 업무를 봅니다. 이럴 때 뭐 인터넷 개발, 어, 문서의 작업에 이렇게 비율 정도로 하고 있으며, 우리가 이제 여기 인터넷 포지션이 가장 많은데요. 이것은, 어, 논단기보다는 제가 이제 아프리카 티비에 있거든요. 아프리카 티비를 좀 많이 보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많이 나온 것 같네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개발을 하다 보면은 그 가장 중요한 게 검색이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구글이 없으면은 개발을 할 수 없듯이. 그래서 이 검색이란 것은 내가 어떠한 것이 필요로 하는지 그 의도를 명확하게 표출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검색에 사용되는 단어를 빈도수를 측정해 봤더니 파이썬, MySQL, 아프리카 티비, Hive, Pandas, 피에이치피, Java, Spring, JavaScript, 즉 현재 제가 많이 쓰는 language라던가 플랫폼이 생각외로 적나라하게 잘 표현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 이 에이펙을 준비하면서 이런 데이터를 계속 산출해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거는 토탈 한 이 년치의 데이터를 산출한 건데, 이걸 월별로 많이 산출한다면은 나의 커리어 패스가 어떤 language를 탔는지 또는 어떻게 진화했는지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업무를 하다 보면은, 어, 업무의 가장 중요한 게 인간관계잖아요. 업무적인 관계. 이런 관계를 이메일을 통해서도 한번 측정을 해봤습니다. 어, 이메일은 저는 하루에 한 열 건 정도를 주고받고 다음과 같은 그 업무적인 관계를 형성한다라고 보여지더라고요. 같은 팀 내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많고 뭐 연구소라던가 사업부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좀 많이 이루어지는 걸로 보이고요. 좀 되게 정말 재밌었던 데이터 중에 하나가 입사할 때의 이메일 수라든가 삼 년이 지난, 현재 한 사 년이 지났는데요. 한 그때의 이메일은 지금 폭발적으로 많이 늘었더라고요. 어, 좀 일을 열심히 많이 하는가 보네요. 회사 관계자들이 있으면 좀 인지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연말평가한테 좀 탁 제출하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예.
네, 그리고 스마트폰에 찍은 사진으로, 스마트폰에 찍은 사진에는 지피에스 정보를 해서 위치 정보가 있습니다. 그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생활, 생활 반경을 측정해 보니 전에 살았던 또는 현재 살고 있는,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의 위치를 기반으로, 즉 성남 쪽의 위치를 기반으로 제 생활권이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강남이라던가 이렇게 주위에 이제 바운더리하게 좀 생활 패턴이 있었던 것을 사진만으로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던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할 이야기는 다음과 같이 나의 사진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같이 리뷰를 해보고 그 분석하는 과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는 언제 사진을 많이 찍을까요? 우선 지극히 제 개인적인 경우인데요. 어, 산의 정상에 올랐을 때, 어, 저의 주니어가 동물의 밥을 주는 것 같은 특이한 행동을 할 때, 그리고 멋진 곳에 왔을 때, 맛난 것을 먹을 때, 온라인으로 살 물건을 봤을 때, 다들 이렇게 하시죠? <laughs> 네. 그리고 머리를 깎았을 때, 증거를 남길 때, 캠핑을 할 때, 그리고 옷을 샀을 때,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발표를 했었을 때, 이렇게 좀 사진을 찍죠. 아이고, 아이고. 예, 그래서 사진은, 저에게 사진은 매우 중요한 순간을 기록하는 수단인 것 같았어요. 이걸 보면서. 그러면 중요한 순간, 중요한 순간, 이것을 잘 파보면 정말 재미있는 무언가 있지 않을까. 이 데이터를 잘 묶어보고 펼쳐보고 한다면. 그래서 사진 데이터를 파보았습니다. 저의 아이폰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찍은 천오백구십오 장을 분석을 했고요. 우선은 이 찍어진 사진들이 언제 얼마나 찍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GitHub 같은 거 모양을 잘 따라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보니 한 이천십삼 년도에는 사진이 많이 늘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의 주니어가 생기면서 사진을 많이 찍은 듯 했고요. 그 다음에 폰 카메라 상의 화질이 상대적으로 구려지면서 이게 구려진 게 똑같았는데 와이프 폰이 좋아지고 디카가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안 찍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올해 초에 폰을 바꿨습니다. 아이폰으로. 그러니까 미치듯이 찍기 시작하더라고요. 구백 장을 찍었습니다. 이전보다 세 배는 더 찍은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뭐니 사진을 많이 찍으시려면 폰을 바꾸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잘 찍게 돼요. 한 매년 바꾸면은 폭발적으로 찍을 것 같습니다. GitHub 이렇게 뭐 commit 다 채우듯이 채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예, 그리고 이제 시간과 요일에 따라서도 한번 봤습니다. 다들 예상하다시피 주말에 사진을 많이 찍은 것 같고요. 이렇게 뭐 heatmap 타입으로 요일과 시간대로 보니 언제 많이 찍었는지를 좀 시각적으로 빨리 캐치해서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좀 분석하기 용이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탐색하고 이럴 때 이런 데이터의 visualization, plotting 되게 정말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따 잠시 조금 더 한번 더 얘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에 있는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어디에서 찍었는지 봤더니 성남, 용인, 경기도 주 내 생활권에서 많이 찍었고요. 그 다음으로서는 뭐 강원도 같은 내 본가라든가 처가가 있는 곳에서 많이 찍은 게 보여지네요. 그러면 이런 위치 정보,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나의 주 활동 무대는 어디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주요 생활권은 서두에 봤다시피 야탑, 판교, 수지, 예전에 살던, 현재 다니고 있는, 지금 살고 있는 곳 위주로 당연히 이렇게 생활권이 많이 형성되었겠죠. 전국적으로 좀 보니 뭐 특이하게 뭐 태백, 여주, 양평, 뭐 나의 본가나 처가가 있는 곳에서 많이 좀 이렇게 어, 활동이 있었던 게 보여지네요. 그럼 이런 걸 봤었을 때 원래 이 데이터를 분석하게 된 계기가 내가 여행을 어디로 갔었을까 이런 거를 좀 많이 분석해 보고 싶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분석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우선은 이런 걸 좀 분석에 용이하도록 사진의 위치 데이터를 수작업으로, 뭐든지 데이터 분석에 수작업이 안 들어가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수작업으로 다음과 같이 분류로 분류를 했고요. 이 분류 중에서 정기휴가, 나들이, 캠핑, 예, 여행에 관련된 데이터 항목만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니 당일치기로 많이 가는 음, 그 나들이에서는 현재 내가 살고 있는 것 주위로, 즉 성남, 용인, 수원 등의 서울 시계 지역으로 많이 놀았다는 게 아, 데이터를 이렇게 쫙 보여지네요. 아주 이거를 딱 plotting하니까 아주 깔끔한 게 좀 멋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일박 이일 정도의 캠핑을 지금은 이제 주니어 때문에 잘 못 가지만 이전에는 좀 자주 갔었는데요. 그런 데서 어디를 갔는지 plotting을 해보니 한 시간 정도 거리에 경기도 권역으로 많이 돌아다닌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한 사박 오일이라든가 좀 장박을 가는 정기휴가를 봤더니 뭐 전주, 통영, 제주, 뭐 가끔 해외 이런 정도로 어, 거리에 관계없이 많이 돌아다닌 게 보여지네요. 이걸 보니 다들 원래 정해진 결과였겠지만 여행에 주어진 기간이랑 이동 거리가 좀 비례했다는 거, 특히 정말 명확하게 저희 계통에 좀 맞춰 이렇게 딱 핏됐다는 게 되게 좀 놀라웠고요.
어, 근데 데이터를 분석하다 보면은 이렇게 원래 알던 내용을 그냥 알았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정량적으로 딱 알게 되면은 이전부터 이제 행동이 좀 틀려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나에게 이틀의 휴가가 주어졌다. 그러면은 나들이로 갈 수 없는 곳을 가야겠다. 그래서 뭐 경기도 바운더리 정도 이렇게 측정으로 해서 대상자를 어 우리가 이거 갈까 저거 갈까 선택지를 가지고 선택하는 게 아니라 먼저 이렇게 제외를 잘 시킬 수가 있겠죠. 데이터적으로 좀 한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기존에 알던 것들도 명확하게 알게 되면 좀 더 나름 음, 더 많은 활용 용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번에 좀 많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진에는 얼굴이라든가 이미지가 있죠. 이미지에 대한 얼굴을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어, 가장 많이 웃는 얼굴 top 열다섯 개를 뽑았는데요. 저는 원래 어, 제가 제 집에서 이제 그 기쁨조이기도 하고 어, 삼 위, 서열 삼 위로서 정말 많이 웃고 즐기고 제 모토가 또 이렇게 좀 잘 웃자라는 건데 이 데이터를 보면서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 와이프만 있더라고요. 전 와이프보다 제가 여기 요거처럼 훨씬 더 상위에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역시 데이터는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다 가르쳐주는가 보다 라는 걸 했고요. 더 안타까웠던 거는 가장 나이 많은 사진을 찍어봤, 뽑아봤습니다. 아, 오십구 세, 오십육 세, 평균 한 오십 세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제가 원래 십 년 전만 해도 최강 동안의 얼굴을 자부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거는 되게 쇼킹했었고, 그리고 이 사진을 보고 있으면 공통점이 좀 있더라고요. 머리를 길렀고 좀 살이 좀 토실토실 올랐고, 이제 머리도 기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처럼 좀 바싹 깎고 살도 좀 빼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생각을 들게 되었던 결과 저에게 좀 쇼크를 많이 줬었습니다. 예. 그럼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파봤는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이런 사진의 분석 구장 과정 더불어 이런 데이터의 분석 과정은 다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분석의 동기부여가 좀 필요하고요. 또는 목적, 그 다음에 데이터의 수집과 정제, 탐색과 해석, 시각화 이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시각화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잘 설득하기 위한 자료이기도 하죠. 근데 소비되는 시간을 보면은 수집과 정체에서, 정제에서 가장 많은 시간이 소비됩니다. 왜냐? 목표가 정해지지 않고 어떤 데이터를 정확하게 수집해야 될지가 불확실한 상태에서의 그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단계에서 데이터를 분석하다가 가장 많이 그냥 포기를 해요. 회사에서도 또 동일하고요. 그래서 이 기간을 버티고 넘기고 하면은 좀 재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데이터 해석과 시각화는 조금만 익숙해진다면은 좀 재미있고 흥미로워지기 때문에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요.
그럼 이 사진 분석의 동기는 어땠을까라고 보면은 제가 이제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 어, 맥으로 이제 데이터를 딱 옮겼을 때 아이포토에서 장소 탭을 딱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오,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어디를 갔는지 바로 장소가 딱 pointing 되고 내가 이 년 전에 어디를 갔었는지가 딱딱딱 나오고 클릭해서 사진을 보니 기억이 다시 새록새록 나오고 오, 이런 데이터를 보고 분석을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냥 그래, 이, 이거다 라고 해가지고 바로 분석을 한번 해봤었습니다. 베트남 여행을 가져오고 나서 여행 정리를 할 겸 했었는데 데이터가 있으니 베트남 여행의 재구성이라는 이름으로 한번 분석을 했었고요. 이걸 기반으로 오늘 에이펙, 그러니까 여기에 확장판이죠. 확장판으로서 어, 뭐 주로 생활하는 지역, 여행을 다녀온 곳의 타임라인을 그려보자 라는 컨셉으로 오늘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PyCon도 어떻게 보면 저에게 더 두 번째 분석을 하기 위한 동기부여를 많이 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런 데이터를 보다 보니까 여행의 타임라인, 여행 루트를 이렇게 잘 추천해 준다면은 나의 여행 루트도 있지만 다른 사람의 여행 루트 이런 것들 잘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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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정말 즐거웠던 순간을 잘 찾아내서 이런 여행 루트를 추천해 줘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불현듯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원래 추천 시스템을 좋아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예. 그럼 데이터 수집과 정제에 관한 내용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음과 같이 원본 데이터, 이미지라는 원본 데이터로부터 이미지 들어있는 메타 데이터로부터 분석에 용이하도록 최대한 깔끔하게, 그러니까 탐색과 해석과 시각화가 편리하도록 모든 데이터 포맷과 필요 없는 것들, 필요한 것들을 정확하게 선별해서 딱 만들어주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고요. 이 데이터를 얼마나 잘 뽑아내느냐에 따라서 뒤의 단계가 정말 수월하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더라고요. 예, 우선은 전체 수집과 정제 과정에 대해서 본다면은 이미지에는 이엑스아이에프라는 메타데이터와 이미지 스트리밍 데이터가 있고요. 여기로부터 내가 필요했던 찍은 시간, 위치와 이미지에 들어있는 얼마나 웃고 있느냐, 나이 들어 보느냐, 성별이 뭐냐 라는 정보를 추출하고요. 이렇게 추출된 정보는 다들 이제 formatting이 잘 안 되어 있죠. 그것을 내가 원하는 formatting으로 date time이라던가 보기 편한 readable type 또는 나와 와이프 중 누가 찍은 건지 이런 것들을 하니까 분류한다던가 하는 게 필요해지고요. 데이터 정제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dataset을 완료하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패키지를 제외하고 좀 더 설명을 드리면은 어, 이미지에서 메타데이터를 뽑기 위해서는 이거 파이썬 이미지 라이브러리라는 게 있습니다. 뭐 그냥 한 줄이면 됩니다. 그냥 파일 오픈하고 get exif 탁.
그리고 이미지에서 이런 smiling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어, 굳이 개발할 필요 없이 구글에서 지원하는 페이스북, 페이스북에서 지원하는 Vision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면은 손쉽게 한 열 줄 이내로 구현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런 지피에스, 위경도 정보도 Geocoding 에이피아이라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오픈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면은 주소 정보로 뭐 수지구, 동천동 이렇게 잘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참 편리한 것 같아요. 굳이 많은 걸 공을 들이지 않고 조금만 익숙해졌다면은, 조금만 익숙해졌다면, 어, 빠르게 많이 갖다 쓸 수가 있죠. 이제 뭐 production level, 그러니까 서비스 레벨로 가기에는 많은 험난한 길이 다시 있겠지만 이런처럼 잉여잉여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기에는 참 좋은 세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깔끔한 dataset을 잘 만들게 되고요. 이것을 가지고 탐색을 하면 되겠죠. 탐색을 할 때는 데이터를 분석하신다 그러면은 다들 아마 pandas라는 패키지를 쓰실 겁니다. 정말 강력하고 좋고, 어, 여기에 대해서는 최대한 이제 뭐 에스큐엘로도 처리할 수가 있겠지만 pandas로 처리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왜냐? 익숙해지면 정말 편하고 빨라지고 강력하거든요. 단순 데이터 분석뿐만 아니라 데이터 처리에 관련된 것까지 활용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어, 좀 아주 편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데이터를 직접 보기도 하고요. 수, 그 수치적으로. 아니면은 이런 지리좌표 같은 거는 엑스와이 축으로 이렇게 plotting 해보기도 하고요. Plotting 했을 때 이렇게 뭉쳐 있다 그러면은 두 개의 데이터를 분리해서 어, 이렇게 뭐 국내와 베트남을 이렇게 분리해서 본다던가 이렇게 데이터를 좀 이렇게 쪼개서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사진에 찍은 데이터를 간단하게 이렇게 plotting 해보고, 이렇게 plotting 해보면은 어, 여기 갑자기 튀었습니다. 여기도 튀었고, 왜 튀었을까? 실제 데이터를 한번 사진을 보면 돼요. 아니면 그걸 보면은 이렇게 아, 주니어가 생긴 시기였구나, 또는 폰을 새로 산 시기였구나, 이런 것들을 잘 찾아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데이터만 쭉 봐서는 모르지만 plotting 해보면은 요 포인트 포인트만 잘 그냥 째려보고 분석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plotting 해보는 거, 데이터를 탐색하는 과정에서는 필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코드도 되게 간단합니다. 한 줄이면 요즘에 다 되더라고요. 한두 줄이면. 그래, 요렇게 이제 탐색을 해서 이제 어떤 것을 사용자에게 표현을 할 거다라고 결정이 되면은 그 표현할 데이터의 속성에 맞춰서 표현 방식을 선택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시각화에서는. 어, 우선 이런 사진 대해서 가장 중요했던 사진을 찍은 시간, 그러니까 일 차원 time series 데이터는 이러한 calendar heatmap 형태로 어, 이렇게 렌더링하면 좋겠, plotting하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 데이터 형태를 한 줄이면 되더라고요. 이런 calculation map이라는 패키지를 다운받아 설치하고 그냥 이런 dataset이 있으면은 이 dataset만 정갈하게 딱 만들었다면은 그냥 plot 하면 딱 다들 비슷해요. 분포도 plot, scatter도 plot 이렇게 하면 <laughs> 잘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런 데이터가 뭐 왠지 손도 안 대고 코푼 느낌이죠. 아주 예쁘게 잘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차원의 지리좌표 같은 경우에는 아까처럼 이렇게 백지에도 해도 재밌지만 멋있게 구글맵 같은 geomap에다 지으면 멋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 이런 geomap을 제공하는 그 Leaflet이라는 그 JavaScript 기반의 오픈 소스가 있습니다. 그 JavaScript open source를 파이썬으로 wrapping해서 Jupyter Notebook에서 interactive한 유엑스를 제공해요. 아니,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혹시 있을까라고 했는데 있더라고요. 뭐든 요즘에 검색하면 다 나오더라고요. 필요한 것들은. 하루면 이렇게 탁 plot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의 사진을 가지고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를 plotting 해봤습니다. 이천십이 년에서는 성남에서 살아서 이렇게 좀 이렇게 있다가 회사 다니다가 이천십삼 년도 회사 집, 회사 집 하다가 좀 이렇게 활동 범위가 넘어지다가 이사를 가서 다시 이사한 곳에서 이제 활동 범위가 엄청 많이 넓어졌던 이런 것들을 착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를 간단하게는 좀 볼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제가 우리 저희가 이제 원래 원래 소기의 목적, 소기의 목적인 어, 여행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고 싶다라고 관심이 있어서 베트남 여행에 대해서도 한번 plotting 해봤습니다. 아, 시- 다낭 시내에서 놀다가 리조트를 갔다가 호이안을 갔다가 다시 리조트를 갔다가 호이안을 갔다가 리조트를 갔다가 다시 첫날은 여기 갔다가 이렇게 막 뿌려주니까 와이프한테도 보여주니까 아, 기분이 새록새록 이렇게 돋아나고 재밌더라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볼까라는 회사를 때려치고 <laughs> 와이프가 <laughs> 뭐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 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여행을 했을 때 이게 여행이 얼마나 만족도가 있었냐, 어디에 만족도가 있느냐를 또 측정을 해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각 사진에 대해서 얼마나 웃었는지를 쫙 해서 경로별로 plotting을 해보니 예상대로 호이안과 리조트에서 만족도가 높았던 만큼 사진도 많이 찍고 잘 웃고 즐긴 듯 해요. 이런 데이터가 있다면은 이런 데이터를 나뿐만 아니라 다 모아 모아 모아서 추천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행 정보를. 그리고 내가 갔다 오고 나서 이렇게 블로깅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런 거 가지고 블로깅 하면은 아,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또 드네요. <laughs> 예, 이제 여기까지 다 마무리가 됐고요. 마치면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아, 저희가 이제 제가 아프리카 티비에 있는데 데이터 광부를 좀 뽑고 있어요.
아직 이렇게 많이 체계화도 되지 않고 그렇지만 이렇게 좀 데이터를 좋아하는 덕후도 있고 있으니 같이 한번 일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지원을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한 삼 분 정도가 남았는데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잠깐 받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스트 재학 중인 이충민이라는데요. 그 아까 단어 산출 전반부에 단어 산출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그 부분이 좀 관심이 있어서 질문하게 됐는데 혹시 그게 어떻게 한, 한 것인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어떤 루브릭을 썼고.
아, 우선은 데이터 측면에서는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어, Windows 기, 기반에서 우선은 에이전트가 그 어, 윈도우의 타이틀을 캡처를 해요. 타이틀에는 모든 정보 어떤 프로그램을 썼는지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구글 검색은 뭐했다라고 이렇게 검색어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 검색어를 다 모아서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생각했다시피 스플릿하고 그냥 단어별 빈도를 해가지고 그냥 plotting을 했습니다. 예. 그런 에이전트들은 이제 직접 만들 수도 있지만 RescueTime이라든가 이런 건 외국에서 나오는 생산성, 측, 생산성을 측정하는 프로그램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것들을 활용하면은 이런 자아정리화 같은 걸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 네, 저기
네, 에멘탈에서 서버 개발자로 있는 김지윤. 아, 네, 에멘탈에서 서버 개발자로 있는 김지윤이라고 합니다. 그 혹시 개발하신 거 오픈 소스로 공개되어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지금 개발, 지금 제가 했던 이런 데이터 분석의 과정은 어, 파이썬 노트북으로 만들었는데 이제 향후에 바로 공개를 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좋은 코드는 아니에요. 그냥 스르르 코딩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가, 사용된 소스들은 다 오픈 소스입니다. 뭐 오픈 에이피아이든 뭐 일반적인 지원하는 패키지든. 그러니까 누구든지 한번 이렇게 쭈르륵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에 이렇게 베트남 분석했던 것들은 제 블로그에 이렇게 아이파이썬 노트북에 링크가 걸려 있거든요. 한번 해봐도 좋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